노점 국수가게에서 부부가 서로 화를 내면서 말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
손님이 멸치국수 달라고 했는데 왜 고기국수를 만들어? 일할 때 좀 제대로 해봐. 뇌가 없어? 머리가 왜 이렇게 나빠? 몇 년을 했는데 아직도 일도 제대로 못하고 장사를 하는 게 신기하다 신기해. 아, 짜증나 정말.
아, 이 사람이 또 시작이네. 당신이 아까 제대로 말 안 했잖아. 당신이 실수하면 변명이나 하면서 내가 실수하면 욕먹어야 하는 거야?
부부가 티격태격할 때 손님이 옵니다.
고기국수 하나 주세요.
고기국수 하나 더 만들어. 빨리. 고기국수. 이번엔 제대로 말했지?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잠시 후
손님 뜨거울 때 드세요.
고마워요. 사장님, 저희는 저 앞에서 인형을 팔고 있어요. 다 먹고 나서 그릇 가져다 드릴게요.
손님은 근처에서 남편과 국수를 한 그릇 가지고 사이좋게 함께 먹기 시작합니다.
자기야, 고기국수 한 입 먹어볼래? 맛있어?
응, 정말 맛있어.
내가 부채질 해줄게. 더우니까.
고마워, 자기야.
이 따뜻한 모습을 보던 국수가게 남편이 문득 아내에게 다가갑니다.
여보, 저 젊은 부부를 보니까 우리가 처음에 냉면 장사 시작했을 때가 생각나네.
10여 년 전
제가 부채질 해줄까요? 더우시죠?
하하, 고마워.
손님 금방 해드릴게요.
여기 있어요.
다음에 또 올게요.
감사합니다.
자기 너무 더워 보여요.
아니야, 내가 자기도 부채질 해줄게.
아내도 젊은 부부를 보면서 과거를 회상하며 계속 추억에 잠깁니다.
그때는 정말 제대로 갖추지도 않은 자글리어카로 된 노점이었는데 당신이 직접 만든 냉면 가지고 골목에서 장사했잖아. 나는 저 젊은 여자처럼 옆에서 부채질해주고.
그러게, 그때가 벌써 10년도 넘었네. 당신이 정말 초란 나였지만 나를 믿고 결혼해줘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 고마움을 잊고 살았어. 정말 고맙고 미안해.
남편이 진심 어린 표정으로 아내에게 사과합니다.
미안해, 여보. 아까 화내면서 소리 지른 거 손님이 많아서 너무 급했어. 그래도 당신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됐는데.
괜찮아. 여보, 나도 당신한테 막말하고 짜증내고 그랬는데 나도 미안해. 부부 사이에 때리는 게 사랑이고 혼내는 게 애정이잖아. 안 때리고 안 혼내면 오히려 서운하지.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. 당신도 나를 걱정해서 그런 거잖아.
그래도 미안해. 앞으로는 좀 더 다정하게 말할게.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지.
저도 더 신경 써서 일할게. 우리 가게 번창하게.
두 사람이 웃으며 따뜻하게 화해하고 다시 일을 시작합니다. 진정한 부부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사람들입니다. 작은 다툼도 진짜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어요. 이 말에 공감한다면 댓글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